안녕하세요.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 샤를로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입니다. 여러분, 애터미에서 제가 이렇게 막 많은 분들을 만나잖아요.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하세요. 국장님, 언제쯤 돈을 벌 수가 있어요? 애터미에서는? 이렇게 물어봐요. 근데 이 사업은요, 아무 강제조항도 없고 가입비, 진입비, 월간 유지비가 없기 때문에 내 좌우에 정말 나는 한참 1년 동안 내려도 계속 소비자만 있을 수도 있고요. 어떤 사람들은 한 달밖에 안 했는데 내 좌우에 팍팍 나와갖고 나도 돈 벌고 싶어요 할래요 해갖고 막 사업자가 나오면서 막 세미나를 막 안내하고 막 이런 미친 사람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언제부터 돈을 벌어요 라는 거는 정답이 없어요. 근데 뭐 이런 얘기를 또 하세요. 근데 국장님, 팀장이 되고 국장이 돼도요, 애터미에서 돈 안 된다고 그만두는 사람들도 제 주변에 있는데 그거는 왜 그런 거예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. 똑같은 회사, 좋은 회사를 만나도 반드시 어떤 사람은 성공하고 어떤 사람들은 포기를 하고 실패를 합니다. 근데 그 이유는 갈등 간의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. 뭐 돈이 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사람이 싫어서 그럴 수도 있고요. 다양해요. 근데 반드시 뭔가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돈 안 돼 하고 그만뒀다는 거예요. 근데 제가 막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우리 파트너 중국 이모가 가게에서 쭈꾸미 가게에서 일을 해요. 근데 그 사장님이 거기가 장사가 잘 안 되는 거야. 근데 얼굴이 되게 그때 막 술을 드시고 계셨는데 제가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드리면서 이제 제가 그 중국 이모 때문에 제가 갔어요. 근데 이분이 사장인데 술을 드시는데 이렇게 좀 딱 어서 오세요 이게 아니라 뭔가 약간 우울증이 있어 보였어요. 그래서 아, 뭔가 우리가 손님이 아니라 애터미로 와서 좀 껄끄러워서 그런가? 그래 다 생각했는데 우리 이제 파트너 이모가 밥 먹어, 여기서 밥 먹어 했는데 우리가 밥을 또 먹고 온 거예요. 그래서 아, 제가 밥 먹었는데 이랬더니 이제 아니야 그래도 먹어, 내가 사줄게 막 이러면서 이제 우리 파트너 이모가 막 먹으라고 한 거야. 그래서 우리가 마지못해서 아 그래 여기 팔아주면서 좀 친해지자, 여기 사장님한테도 애터미 물어볼 겸 해갖고 알았어요 했는데 여기 사장님이 갑자기 얼굴이 싹 변하면서 먹지 말라고 이렇게 하신 거예요. 우리는 어떻게 보면 손님이잖아요. 그래서 어차피 우리는 이 파트너 이모 때문에 온 거기 때문에 아니에요 저희 먹을 거예요 그랬더니 아, 물건도 다 떨어졌다고. 아, 그 뭐야 먹을 거 다 떨어져서 먹지 말라고 이러시는 거예요, 사장님이. 그래서 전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, 아, 이 사장님이 이 가게가 어떻게 보면 주인 보고 오시는 손님들도 많은데 쭈꾸미 집이면 진짜 장사가 잘 되는, 제가 쭈꾸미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러면 엄청 사람들이 많을 수가 있는데 이거 사장님 때문에 손님들이 떨어져 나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. 근데 요 며칠 뒤에, 아, 어제구나. 우리 파트너 이모를 만났는데, 이모 거기 장사 잘 돼요? 그랬더니, 아, 근데 그 사장님이 좀 바뀌셔야 되는데 내가 보기에는 이게 미소를 져도 사람들이 올까 말까인데 너무 이렇게 어둡다. 너무 우울증이 심하신 것 같다. 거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? 그랬더니 문 닫았어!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아, 그렇죠? 아유, 어떡하냐? 그래서 또 다른 거를 하신대. 근데 그분이 벌써 그 자리에서 4번이나 장사 뭐 순댓국, 뭐 이번에는 뼈다귀를 뭐 준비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또 바꿨다는, 6개월에 한 번씩 계속 바뀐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모 근데 그 선택하는 장사는 사람들이 대중적이고 잘 먹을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그 주인이 예민하고 이렇게 막 반겨주지 않아서 손님이 별로 안 모일 것 같은데 그랬더니 아, 그러니까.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이모가 그 손님들을 그 주인 때문에 보는 게 아니라 이모 때문에 손님들이 모일 것 같은데요. 그랬더니 <laughs> 맞다고 막 그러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거나 마찬가지예요. 애터미도 내 그물망에 머무르려면 이런저런 이꼴 저꼴 별꼴 꼴값을 받는다 그러잖아요. 그럼 내 마음에 맞지 않는 사람들도 들어오고 막 다양한 조직들이 막 생기죠. 내 막 다양한 사람들이 들어오니까 내 그물망에 점점 여러 나라 맞지 않는 사람과 만나고 부부도 안 맞는데 내 파트너라고 맞겠어요? 근데 그걸 서로 이해하고 맞춰나가면서 계속 성장을 하는 건데 그걸로 서로의 잠깐의 감정으로 삐그덕 삐그덕. 그리고 예를 들어 또 뭐 스폰서가 예를 들어 포인트를 좀 넣어줬다고 또 갑질을 한다던가 아니면 파트너가 너 내 돈, 내 포인트 네가 먹는 거 아니냐 또 이런 식으로 또 삐그덕 삐그덕. 그러니까 반드시 뭔가 문제가 있어서 직급을 가서도 그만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제일 좋은 방법은 우리는 물건을 파는 게 아니고요. 꿈을 파셔야 돼요. 제가 이렇게 됐더니요. 이렇게 막 애터미가요. 이렇게 이렇게 잘 돼요. 저는 이렇게 됐었는데 애터미가 내 파트너들도 되게 밝아졌어요. 뭐 이런 식으로 저는 이제 애터미가요. 전업이고 가수가 부업이 됐어요. 이런 식으로 내 꿈을 자꾸 파는 거지. 근데 사람들이 아, 미스트롯 나가지 왜 가수 포기해요? 아니에요. 저는 포기하는 게 아니라 애터미로 잠깐 제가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가수는 자꾸 하향이니까 제가 애터미로 자리 잡고 가수도 할 거예요. 저희가 이렇게 얘기해요. 저는 애터미 때문에 저는요 가수를 활동했을 때보다 애터미를 통해서 자꾸 조직이 커지면서 나를 사랑해준 사람 그리고 가수라는 걸 알게 되니까 제가 가수 활동을 안 하는데도 저작료가 활동했을 때보다 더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걸 전 또 자랑을 하는 거죠. 아, 내가 활동했을 때보다 안 했을 때가 더 들어오니 애터미가 더 신이 나지 않겠어요? 이렇게 얘기하면 그 사람들이 아, 그래요? 애터미가 그렇게 잘 돼요? 그러면서 저는 계속 저의 미래에 대한 희망, 꿈, 저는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. 이렇게도 되고요. 저는 애터미 때문에 유튜브에서도 돈이 들어와요. 광고 수입이 이렇게 다 받고 있어요. 막 이런 얘기를 저는 물건 팔았나요? 저는 물건값도 제대로 몰라요. 그 포인트 높은 거 딱 헤모힘 앱솔루트 딱 그런 기본 건강식품 오메가3 딱 이런 주력 상품 외에는 너무 제품이 400가지다 보니까 다 기억을 못해. 자꾸 봐야지 알아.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도 꿈을 파셔야 됩니다. 그리고 제일 좋은 방법은 석세스 1박 2일에 조직이 내 파트너들이 과연 몇 명이 그 1박 2일을 참석하는지 참석률을 체크해 보세요. 근데 처음에 나 혼자만 탔다? 그러면 내 조직들이 비전을 아직 못 봤기 때문에 언제 그만둘지 몰라요. 그래서 되게 단단히 계속 장수를 만들려면 내가 계속 혼자라도 내가 타면서 나중에 또 한 명이 타! 반드시 나옵니다, 여러분. 그럼 이제 나까지 두 명이죠? 그러면 또 찾잖아, 같은 사람을. 세미나를 탈 사람. 그러면 둘, 넷, 여덟, 16, 배가로 누르다 보면 어느 순간 진짜 제가 깜짝깜짝 놀란 게 저는 항상 석세스를 혼자 탔었어요. 근데 요즘에는 10명 넘게도 이제 석세스 인원수가 느니까 와, 어떻게 엊그제 탄 게 나 혼자였는데 그냥 one day 세미나나 이런 거 애기 엄마다 보니까 부업자들이 하다가 그 애기 엄마들 밑에서 또 파트너들이 나오니까 타지 말라 그래도 와. 그렇게 바뀐다 이거예요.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이 머리에서 이 가슴으로 내려오면서 아, 왜 세미나를 타야 하면 처음에는 억지가 됐다면 스스로가 즐거워서 막 네 국장님 파이팅 막 자기가 막 신나가지고 오늘은 제가 어디를 갔다 왔고요, 여기 갔다 왔고요, 막 내가 막 하지 않아도 자기가 알아서 일을 한다 이거예요. 자기 사업으로 보면서 즐거우니까. 그래서 저는 꿈을 팔았죠. 물건을 판 게 아니라니까요. 그래서 내 파트너들도 복제가 되면서 다들 꿈을 갖고 계속 도전하고 사람 찾고 같이 해보자 만나고 또 애용자를 만나고 또 같이 시스템을 합류하고 공부하고 해서 머리 공부, 마음 공부, 몸 공부가 되면서 내 파트너 조직들이 떨어져 나가지 않더라 이거예요. 저는 제 조직들이 지금까지 저도 반팽이었고요. 노래밖에 못하는 반팽이었고 내 파트너들도 다 주부 애기 엄마들 반팽이었어요. 근데 다들 온팽이가 되니까 다 밑에서는 지금 온팽이, 온팽이, 온팽이들이 돼요. 그래서 지금은 더 밑에 막 내려가다 보니까 이게 체질인 사람들이 나오고 막 어떻게든 빨리 전업하고 싶어서 다 몸이 달아갖고 막 한 사람들, 그리고 처음에는 단시간 자기는 방판처럼 돈이 딱딱 돼야 되는데 이제 애터미를 아, 이 사업이구나 하면서 장기전으로 보면서 아, 좌우에 누구누구 나와갖고 막 제주도, 미국, 중국 막 이런 게 나오니까 즐거워서 국장님 밥 사줄게요 막 이렇게 막 전화가 오는 사람도 있고, 다들 제가 어떻게 했죠? 물건을 판 게 아니라 꿈을 팔았다 이거예요, 여러분. 그래서 반드시 직급을 갔는데 그만둬서 돈 안 돼 했던 사람들은 물건을 팔았을 확률이 더 높아요. 매출. 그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 포인트, 꿈을 파셔야 됩니다. 저도 다음은 나는 100평에 롯데타워를 살아야 되는데 이런 꿈.
그리고 목표. 그렇기 때문에 계속 제 조직들은 다 꿈을 위해서 뛰는 사람들이 더 많은 거예요. 그 일이 즐거우니까 사람이 늘고 사람이 늘다 보니까 매출이 늘면서 조직이 생기니까 내 파트너들도 직급자들이 생기더라 이거예요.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는 그날까지 참고 기다리고 함께 하시면 모두 다 성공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저도 성공을 향해서 가고 있는 사람이고요. 여러분들도 모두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 샤론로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